백준흠에게 일금 삼억 원을 투자하고 어, 현재 에, 서울시청 마케팅과 말단 육 급 직원이 금액을 서슴없이 투자한 것은 문현동 현장의 금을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자는 그 후 백준흠 일당이 제주도로 무대를 옮겨 지하에 일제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 지하에 일제, 일제, 에, 일제가 파놓은 굴을 찾는 작업을 할 때도 주말마다 비행기로 현장에 날아가 도굴단과 함께 생활하였음을 알 수 있는 어, 김성태가 작성한 일기장이 에, 제 손에 있습니다. 그 일기장에 보면은 그 내용이 소상하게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이 자가 아, 금액을 투자하고 공무원에게 삼억은 거액 아닙니까? 아, 어째서 그, 어, 문현동 금도굴에 에, 개입했는지, 어, 이 자만 어, 말하자면은 수사를 하면은 어, 쉽게 모든 전모가 아, 나타날 것입니다. 아, 이 자는 그 마케팅과에서 그 후에 에, 서울시청 자전거 담당관실로 옮겼고 그 이후에는 어, 어떻게 지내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아마 일 퍼센트를 받았으면 지금은 고관대작처럼 어마어마하게 에, 귀족이 돼서 잘 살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둘째, 두 번째, 김민수, 김민수라는 자입니다. 이 자는 어, 그 당시에 이천이 년 당시에, 이천삼 년, 이천이 년 당시에 국정원의 그 안전과장이라는 직책을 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걸 어렵게 알아냈던 것이 어, 문재인의 절친, 어, 경남고등학교 어, 그 한반에서 어, 같이 어, 동문수학했던 어, 어, 조양일이가 하동 사람이고 어, 저 외가는 어, 경남 남해입니다. 어, 성균관 대학을 나왔고 별명이 연탄이라고, 새까만 피부가 새까맣다고 연탄이라고 어, 그리 불리, 불려지고 있었어요. 연합뉴스 지방국장이었던 조양일이 예, 이자의 정체를, 김민수 국정원 안전과장의 정체를 알아가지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강남 근처의 술집, 어, 어,